2024년 4월 15일 복귀 방송을 시작합니다. 요새 바빠서 영상 녹화는 하고 업데이트를 못했는데 오늘 금요일 거하고 오늘 거 매매한 거 영상 업데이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등 검색기에서 나타나는 종목 가지고 계속 상태 보고 매수를 하고 있고요. 일단은 지금 급등 검색기에 스튜디오 미르 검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침장이 바로 뜨면, 자, 지금 요렇게 뜨죠. 요렇게 뜨는데, 최근에 <coughs> 거리낌이 없고 한 3일 전에 너무 큰 음봉이 떨어지긴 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조금 부분이 조금 걸리는 것이 좀 있긴 있는데, 일단 아침장에 요렇게 상승 포지션이 보이고 프로그램 매수 상태하고 순매수 잔량을 보고 바로 진입을 하고 바로 매도 처리를 했는데 조금 성급했던 점이 좀 있어요. 자, 이래서 아침장에 스튜디오 미로 1450원, 1450원에 매수를 하고 슈팅할 때 바로 이렇게 쭉쭉 뽑아질 때 바로 매도 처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대창 1595원에 매수를 하고, 매수할 당시에는 프로그램이나 순매수 잔량 상태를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슈팅을 이렇게 하고 있어서 힘이 있는 종목은 계속 힘이 있게 움직이는 걸 확인을 하는 부분이 좀 있어서 이렇게 슈팅할 때 매도 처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오늘 매매한 거 한번 확인을 해보면, 이거는 어제 12일날 매매했던 종목인데요. 스튜디오 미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슈팅할 때 매수해서 바로 매도 처리를 했는데 그 뒤에 좀 크게 슈팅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오늘 한번 보면 오늘도 상당히 많은 종목을 매수를 했는데, 써니전자라는 종목에서는 조금 손실을 봤어요. 금요일날 슈팅했던 종목을 괜히 샀던 부분이 좀 있어요. 자, 4월 15일을 보면 오늘 요렇게 매매를 했는데, 일단 슈팅을 하길래 치고 올라갈 줄 알고 매매를 했는데, 다시 떨어지길래 여기서 추가 매매하고 매도 처리하고 또 떨어지길래 다시 그냥 전량 다 매도 처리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대창 아침에 매수 매도했던 종목 이렇게 보시면 조금 억울한 점이 좀 있죠. 이렇게 매수하고 슈팅할 때 매도했더니 그 뒤로도 크게 슈팅을 하는 흐름을 연출을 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바이오스마트 같은 경우에는 오후장에 잠깐 점심 먹고 돌아서 이렇게 매수하고 매도하고 세 번 매매했습니다. 세 번 매매했는데 매수하고 다시 매도하고 매수하고 다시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고 매도해서 세 번 매매를 해서 수익을 봤던 경우고요. 자, 그리고 원텍 같은 경우에는 조금 슈팅할 때 매수를 했는데 흐름이 별로 영향가 있게 흘러가질 않는 것 같아서 바로 정리를 했는데 다시 하락을 해서 별로 흐름은 좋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정말 아까웠는데 비트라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쯤 매매를 했는데 다시 또 추가 매매해서 물량을 크게 들고 왔는데 슈팅할 때 바로 매도 처리를 했는데 그 뒤로 상한가를 가버렸네요. 자, 이 종목 하나로 오늘 원펀치를 날릴 뻔 했는데 조금 조바심이 생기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썬텍하고 선즈랩하고 모니터랩하고는 연동이 되더라고요. 보니까 윈텍인가 윈텍하고, 그래서 그 종목이 슈팅하고 대장주 선즈랩이나 이런 종목들이 슈팅을 할 때 매수를 했는데 떨어지길래 다시 추가 매수하고, 그 종목이 대장주가 상승을 하길래 매도 처리를 했는데 대장주가 하락을 해서 다시 여기서 잡고, 대장주가 다시 상승하는 흐름이 있어서 다시 여기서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엄청나게 매매했네요. 자, 이렇게 매매를 해서 오늘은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최근에 며칠 계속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인 종목 중에 장기 투자주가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주가 아직 매도 처리가 되지를 않아서 조금씩 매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한테 한번 드릴 말씀은, 매매를 할 때 한 종목을 가지고 테마성 재료가 강한 상승의 힘이 있는 종목은 여러 번 매매를 해도 괜찮은 흐름으로 이어지는 것 같더라. 자, 이 종목은 이렇게 매매를 했는데 이 종목을 매매를 하면서 느낀 점이 대장주가 선즈랩 같은 종목처럼, 대장주는 아니었죠. 2등주였던 선즈랩 한번 볼까요? 선즈랩. 자, 이 종목이죠. 센즈랩이라는 종목이 이렇게 슈팅을 하면서 움직였습니다. 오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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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하면서 움직였는데 이 부분을 확인을 하면서 매매를 하는데 모니터랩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움직인다 이거죠. 똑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할 때 대장주가 쭉 가니까 2등주나 3등주를 가지고 분할 매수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보는 게 나름 괜찮은 재미가 있더라 이거죠. 이렇게 한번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부분들을 하다 보니까 괜찮은 흐름으로 이어지더라 이거죠. 그래서 매수 매도할 때는 한 방에 질러서 매매하는 것보다 매수 매도를 여러 번 하면서 수익을 창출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보니까 저번 주에 이란이 대규모 공습을 해서 오늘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가 큰 폭으로 나락을 갔었는데 다시 좀 V자 반등을 하는 흐름을 연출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 V자 반등을 지수가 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코스닥이나 코스피나 하락하는 종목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 장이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하락의 힘이 너무 강한데 내일은 또 V자 반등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조심스러운 보수적인 매매가 필요한 시점이라는 것을 인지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매매를 하실 때 보면 상당히 나쁜 매매들이 있어요. 나쁜 매매. 오늘도 보니까 샌즈랩이나 이런 종목들 보면 이렇게 폭삭 주저앉은 흐름이 연출이 될 때는 일주 매매, 단주 매매들이 등장을 하면서 여기서 수없이 많은 단주 매매들이 등장을 하면서 오를 것처럼 꼬시다가 다시 이렇게 폭락을 시키는 그런 이상한 매매들이 상당히 많아요. 단주 매매는 발생을 하면 상당히 조심스럽게 견주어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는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계속적으로 연구 중이지만 뇌동이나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억제를 하는 바람에 쉽게 수익으로 전환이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더 노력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해서 많은 매매를 해야 되겠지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분할 매매나 눌림 매매 아니면 돌파 매매 하실 때도 상당히 조심스럽게 매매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